야, 우리 점토방패 바꿀까? 진짜 reroll 할까? 아, 형부야 진지하게 이야기해봐라. 아, 씨발. 아, reroll 가자. 야, 제작 누르면 박스로 주자.
예, 형님 빡소리 됩니다.
전투봉 상자? 아, 씨발 무슨 상자냐에 따라 존나 중요하네. 하!
그죠?
와, 건갑하고 대금만 피하면 되네. 건갑하고, 잠깐만, 건갑이랑 대금, 건방. <clears throat>
건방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형님.
야, 건방 여러분 1대1 어떤데? 건방은 뭐 쓰는데?
건방이 지금 진짜 세다 하더라고요.
건방은 어벨 뭐 쓰는데?
어빌 지금 건방 하는 사람이 딱히 없어가지고 저는 새로 연구를 해야 됩니다, 형님.
건방에다가 우리가 검성 써, 아, 검성이 아니라 집행자 쓰면 존나 안 좋은가?
데미지는 건방이 훨씬 셉니다, 전투방패보다.
오, 잠깐만, 건방까지는 대검 건갑만 피하면 이건 씨발 맞아 있는 거잖아.
그죠? 저 두 개만 피하면 되긴 하는데
아니, 근데 몽키가 돌리는데 이런 거 나오더라. 공갑 이런 거.
건강 나오면 좀 사고긴 합니다.
와, 옵션 죽인다, 씨. 와, 여러분, 나 돌릴란다. 제작 누르면 되나? 와, 씨발. 전투방 좀 질리긴 질린다. 야, 조각 저거 뭐 얼마 사가지고 나중에 그거 하면 되지 뭐. 맞잖아. 좋됐다. 이 연습부터 진짜 돼. 야, 바로 또 뻥 거야, 너. 좆됐다. 이제 쪼가야 된다. 와, 야, 좆됐다. 씨발, 진짜 존나 심각하다, 내 지금. 좆됐다, 지금. 니가 해라겠다, 이 서바놈아, 진짜. 니가 책임져라. 와, 좆됐다. 이거 클릭하면 바로 나온대, 이거. 뭐? 또 까야 되네.
아, 두 번 까는 거구나.
이게 진짜 백이네. 야, 이건 가려야 돼.
아, 제발.
씨발, 이건 가려야 된다, 진짜. 야, 모르겠다. 씨발, 놀랐다. 또 박스로 나오는 거 아이가, 이거.
형님 또 박스로 나옵니다.
와, 씨발, 나왔. 아!
단검?
아, 씨발, 단검이네. 단검 이거 존나 좋다는데.
네, 형님 또 검성까지 있어가지고 단검 나쁘지 않거든요, 형님.
어!
좋습니다, 단검.
맞네. 우리 검성이잖아.
예, 단검이 검성이 최고입니다, 진짜.
누른데.
아, 제발 1, 2다, 제발.
존나 좋은 거다, 이거.
오, 오페레타, 오, 대박!
학급 아니다, 뭔데? 학급 아닌데?
세 번째로 좋은 겁니다, 형님. 세 번째 중간 이상입니다.
어? 잠깐만. 대박이다. 이 씨발, 써야지. 1대1 지존돼야지.
오!
오페레타다, 오페레타. 아, 단검을 해도 좋아, 우리. 일단 여기까지 좋아. 알성알아서 이거 가짜잖아. 감정 안 돼. 아, 씨발, 감정도 안 되라.
네, 형님. 아, 저기 제발. 필필 모든 피해 제발.
이거 옆으로 대야 되지.
야.
아, 잘 뜨긴 했는데 좀 조금 옵션이 아쉽네.
아, 씨발, 뭔가 찝찝하네. 뭔 똥손이야, 이 서바람아. 이게 왜 똥손인데? 얘들아, 이게 왜 똥손인데? 당근 팝니다! 자, 당근 팝니다. 당근 존나 좋은 거 알지?
형님, 그 카리나 캐릭으로 지금 개인 거래 보내시면은 그 발라준다고 합니다, 형님.
야, 딱 두 번 할 수 있는데?
두 번이면 구강 맞아 있죠. 제발.
간다. 자, 여러분들, 요게 9가 돼야 어쨌든 옵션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9가 돼야. 자, 갑니다. 첫 번째. 야, 떴다.
와! 미쳤다, 와!
어?
<laughs> 와, one shot one kill, 와!
씨바. 떴다. 옵션 띄우자.
형님.
Reroll 더 가자. Reroll 더 가자. 가만. 자, 여러분들 돌립니다. 아, 씨발, 또 쓰레기 나온다. 자, 옵션 초기야. 단일 감정 눌렀대. 잘 떠라. 뭔가 탕탕 씨발 끓인 거 보니까 잡밥 뜬 거 같은데. 옆으로 쬐까. 마지막 글자만 봐도 형배 니 알겠지?
예, 형님. 그 위에서 찌는 게 낫긴 합니다.
위에
예.
공속 붙으면 끝나는데, 공속 붙으면 뭐 말할 거 없잖아 여러분.
그죠. 저거는 또 꽝이긴 합니다, 형님.
개사기야. 명중.
영주.
아, 씨발 좋은데.
실패 찍고.
아, 부안 뜨면 서바 그냥 일반으로 질러뿔란다. 짜증나니까 그냥 전설 무기 없이 하자.
예, 형님? <laughs> 형님, 그건 안 됩니다.
운이 좋았는데. 아씨, 이 봐라. 아, 느낌 이상하더라. 야, 형배야, 니 부계정에 <clears throat> 두 개 살 수 있다 이가?
예, 형님. 예, 두 개 할 수 있습니다.
니 계정에 두 개만 좀 해라. 아씨, 두 번인데 뜰 것 같은데. 이거 못 띄우면 정말 진짜 재수없는 기지.
제발.
아이, 이거 안 뜨면 씨발 사람도 아니지. 사람 새끼도 아니지. 아이, 사람도 아니지.
어,
개 이서바람이.
어.
아, 정말 운 존나 없네. 아, 씨발. 아, 나는 되는데 왜 안 돼? 나 가능성 4개째인데. 그치? 이름 뭐야?
카리나로 보내시면 돼요. 카리나.
카리나.
예.
자, 형배 거 여러분들 띄우는 거 봅시다. 이 새끼 존나 존나 없네.
3, 2, 1. 제발! 나! 드디어!
형배야.
와.
형배야. 한 번 더 발라라. 한 번 더 발라라고.
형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더 발라. 어차피 실패다. 10 안 뜬다. 어차피 10 안 떠. 한 번 더 발라. 재물이야, 재물.
아,
맞지? 보내줘. 형배야, 들리나?
예, 형님 들립니다.
아, 잘했어.
아, 다행이다. 아,
자, 이제 하나 또 남았네요. 서봐, 뭐 두 번째야 벌써. 자, 갑니다. 자. 딴 거 다 필요, 공속만 붙어도 좋겠다. 공속만 붙어도. 갈게요. 감정 갈게요. 여러분. 때립니다. 뭔가 탱탱 끄는 거 보니까 약간 좋은 것 같은데.
제발 공속.
첫 부분이 중요해. 서봐. 위에가 좋아야 밑에도 좋더라고. 이번에 실패하면 진짜 다 못다. 아? 아, 씨발, 골드 이전.
아.
아, 씨발. 아, 그냥 식감 갈걸. 아, 씨.